Hi everyone. Let's solve the rest of the question following last time. Number 50, 61. 자, 기준 입력과 주계향과의 차로서 제어계의 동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신호는, 이것도 역시 제어계의 동작을 일으키기 때문에 요 앞에 있는 거는 그냥 꾸미는 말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동작 신호예요. 동제. 동제야. 동제 저번 시간에 비슷한 거 있죠. 여기 제어 요소 앞에 들어가는 거 동작 신호라고 그랬죠. 동작 신호, 제어 요소, 제어 대상. 동제야, 제어하자. 동제. 그래서 동작 신호입니다. 답은 2번. 페르프 전달함수 CSRS가 다음과 같은 2차 제어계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거는 읽어보시고, 자, 최대 오버스는 뭐 이렇게 복잡한 거, 이 페르프가 특성 방정식은 이거다. 요건 맞는 것 같아. 틀린 것은 예, 맞는 건 줄 알았네. 자, 그 다음에 이 계는 시그마 0.1일 때 부족 제동된 상태에 있게 된다. 시그마 값을, 시그마 맞나요? 값을 작게 클수록 제동이 많이 걸리게 되니, 클수록 요 값, 요거, 요 값, 요 값. 이 제타 아닌가요? 제타? 원래는 이렇게 썼던 것 같은데. 하여튼 제타 값이 클수록 동작 제동이 많이 걸리게 되니 비교 안정도는 향상된다. 이거를 딴 데서 감쇄비라고 해가지고 제타로 쓰지 않았나요? 제타로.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시그마로 쓰네요. 시그마 값을 클수록 제동이 많이 걸리게 되니, 어쨌든 이게 클수록 시그마든 제타든 많이, 우리 ZT 많을수록 좋잖아. 비교 안정도는 향상된다. 자, 3차인 이산, 이게 3차인 이산치 시스템의 특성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0.3, 마이너스 0.2, 플러스 0.5로 주어져 있다. 이 시스템의 안정도는, 이거는 이 시스템은 안정한 시스템이래요. 왜냐하면 이게 원 안에 있어서 그렇다고 하네요. 이 원 안이 정확한 건 아니겠는데 1인가 봐요. 1. 그러니까 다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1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인가 봐요. 자, 다음의 특성 방정식을 루스 헤르츠 방법으로 안정도를 판별하고자 한다. 이때 안정도를 판별하기 위해 가장 잘 해석한 것은 어느 것인가? 이거는 요렇게 긴 거는 항상 평면 우반면에 근이 두 개 존재하여 불안정하다. 요게 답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전달함수일 때 근궤적의 수는, 이 근궤적의 수는 이 해의 수예요. 차수. 그래서 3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미분 방정식의 신호 흐름도 선도를 옳게 나타낸 것은, 아, 이거는 굉장히 복잡하죠. 뭐 요렇게 생긴 거에 이 옳게 나타난 것은 이게 여기에는 마이너스가 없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식에 마이너스가 없잖아요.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가 1 마이너스 얼마니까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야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렇게 돌아가는 게 이쪽 방향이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이쪽 방향이잖아. 그래서 이건 아니다. 1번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67번 다음 블록 선도의 전체 전달함수 1이 되기 위한 조건. 이거는 이제 위에는 이렇게 한 번에 가는 거 G죠. G. G에다가 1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1 마이너스 H1G 플러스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H2G인데 이게 1이 돼야 돼. 요게 1이 돼야 되는 거야. 여기 1이 돼서 요거를 넘겨서 정리를 해주면 여기 이렇게 G는 1 플러스 H1 플러스 H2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요게 는 1이라고 놓고 풀어주시면 돼요. 자, 특성 방정식의 모든 근이 X 복소평면의 좌반면에 있다. 좌반면에 있으면 어떻죠? 안정입니다. 자, 다음 그림의 회로는 어느 게이트에 해당하는가? 요거는 OR 게이트라고 하네요. OR 게이트. 도대체 어떻게 봐서 OR이죠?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0번 전달 함수가 요거로 주어진 시스템의 단위 임펄스 응답은, 아, 요거는 날 잡아서 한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YT는 여기 T가 있어야 돼. T 마이너스 1 플러스 E 마이너스 T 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은 회로망의 영상 파라미터 영상 전달 함수는 ln 루트 AD 플러스 루트 BC, ABCD를 놓고, 아, 몰라. <laughs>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으나 모르겠습니다. 0. 그래서 이게 0입니다. 자, 그 다음에 72번, 72번. 아, 델타 결선된 대칭 삼상 부하가 있다. 역률 0.8이고 소비 전력이 18,000, 1800이다. 선로의 저항 0.5에서 발생하는 선로 손실이 50W이면 부하 단자 전압은, 이거는 한번 나왔던 문제예요. 답을 기억해서 225를 찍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선로 손실 PL은 3I 제곱 R이에요. 그러면은 요거는 PL은 50 알잖아요. 3 알고 R 알잖아요. R 0.5잖아. 그러면 I는 5.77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부하 단자 전압을 구하면은 소비 전력을 알잖아요. 그럼 P가 1800이야. P는 루트 3 VI 코사인 시타 역률 알죠? 그 다음에 루트 3 알고 V는 몰라. V를 모르고 I는 우리가 구했잖아요. 5.77 넣고 풀어주면은 V는 225가 나옵니다. 자, 73번 요것도 많이 한 거예요. 자, 73번 E는 40 플러스 J30 전압을 가하면 I는 30 플러스 10 J10의 전류가 흐른다. 이 회로의 역률은 PA는 VI 코사인 시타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해주면은 1500, 이걸 곱해주면은 1500 마이너스 J500이 나와요. 그럼 코사인 시타는 요거를 P를 PA로 나눈 거예요. 그렇군요. 그럼 어쨌든 P를 PA로 나눈 1500을 루트 500 제곱 플러스 1500의 제곱 플러스 500의 제곱하면 0.949가 나옵니다. 자, 그림과 같은 스위치에서 회로 스위치를 S를 닫았을 때 과도 분포를 포함하지 않기 위한 R은 이거는 과도분을 포함하지 않기 위한 R은 그냥 R을 루트 L-C, L을 C로 나눈 거, 0.9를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으로 나눈 거래요. 그래서 풀이는 간단하죠. 그래서 300입니다. 자, 분포정수 회로에서 직렬 임피던스 Z, 병렬 어드미턴스를 Y라고 할 때 특성 임피던스 Z0는 이건 루트 Z 나누기 Y, 이건 기본식이죠. 자, 다음과 같은 회로의 공진시 어드미턴스는 요거는 RC를 L로 나눈 거예요. RC를 보통 RC는 로 엡실론 뭐 이런 식이 있잖아요. RC는 같이 움직여. 그래서 RC를 L로 나눈 건가 봐요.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전류 I는 이거는 뭐 각 제로를 2로 나누면 0.5가 나온다고 하더라고. 여기는 이건 다 0이래. 그래서 0.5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S제곱 플러스 2S 분의 S 플러스 2로 주어졌을 때 FS 역변화는 이거는 2분의 1. 이거 어떻게 맞췄지? 2분의 1 플러스 곱하기 1 플러스 2의 마이너스 2t라고 합니다. 이 뭔가 마이너스 2t라고 생각했어. 이게 2가 있어갖고 그런가? 그렇습니다. 몰라. 자, 그 다음에 E는 100 루트 2 사인 오메가 t 어쩌고저쩌고 인 전압 RL 직렬 회로에서 갈 때 제5조파 전류는 요거죠. 요거를 이렇게 했던 것 같아. 아, 맞아. 이거 생각해서 이것도 푼 거죠. 실효값은 약 몇 암페어인 실효값은 요 260 최대값을 루트 12 곱하기 5 오메가 L, 이 5 고조파기 때문에 5 오메가 L로 나눈 거예요. 요걸로 나눈 5 오메가 L로 나눈 거. 여기 오메가 L은 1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루트 12 제곱 플러스 5의 제곱 해갖고 20이에요.
자, 그림과 같은 파형 전압의 순시값은 이거는 이 순시값 파이는 파이 마이너스 6분의 5 파이 해서 이게 6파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플러스잖아. 그래서 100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6분의 파이라고 합니다. 자, 5과목 전기설비 기준 및 판단 기준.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선에 관한 사항으로 옳은 것은 요거는 실수예요. 소선은 세 가닥. 옳은 것을 찾는 거였는데 틀린 것을 찾는 바람에 틀렸습니다. 그리고 옥내 배선의 사용 전압이 400V 미만일 때 전광 표시 장치, 출퇴 표시 등 기타 이와 유사한 장치 또는 제어 회로 등의 배선에 다신 케이블을 시설하는 경우 배선의 단면적은 이 케이블 뭐 요런 게 나오면 0.75, 단면적 0.75가 많더라고요. 자, 83번 154kV 가공선전로를 일종 특고압 보강공사를 할 때 사용되는 경동연선의 굵기는 100m 미만일 때는 100 미만일 때는 50이에요. 100에서 300은 100은 없어. 150이야. 300 이상이면 200입니다. 그래서 답은 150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저압 옥내 간선에 분기하여 전기사용 기계기구에 이르는 저압 옥내 전선로는 저압 옥내 간선과 분기점에서 전선의 길이가 몇 미터 이하인 곳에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해야 되는가? 3m죠. 자, 전동기 과부하 보호장치 시설에서 생략할 수 있는 것은 15A 이하인데 배선용 차단기의 경우에는 20A 이하일 때 생략할 수 있습니다. 사용 전압이 35kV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과 가공약전류를 전선 등을 동일 지지물에 시설하는 경우 특고압 가공전선로는 어떤 종류의 보강공사로 해야 되는가? 35kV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과 가공약전류는 제2종 특고압 보강공사라고 하네요. 87번 사용 전압이 고압인 전로의 전선으로 사용할 수 없는 케이블은 MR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뭐 약간 비닐 같은 건 다 돼. MR 케이블은 뭔가 비닐이 아닌 것 같아. 뭔지 모르겠지만 메탈 같지 않아요? 메탈 안 돼. 자, 그 다음에 88번 가로등, 경기장, 공장, 아파트 단지 등 일반 조명을 위하여 시설하는 고압 방전 등 그 효율이 얼마 이상의 것이 되어야 되는가? 아, 70점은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이건 넘어갑니다. 금속관 공사에서 절연 부싱을 사용하는 가장 주된 목적은 관의 단구에서 피복 손상 방지입니다. 최대 사용 전압 3.3kV인 차단기 전로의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은 몇 볼트인가? 이 변압기 차단 기타 기구가 이제 7V 이하일 때는 1.5배, 7V 초과할 때는 1.25배였는데 7V 이하일 때는 최저가 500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 문제에서는 최저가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1.5배인 4950입니다. 그 다음에 7kV 초과할 때는 1.25배고 최저 뭐 1500인가 하여튼 그랬었죠. 네, 94번, 93번. 아이고, 보였나요?
하여튼 이거는 1.5배로 해서 4950입니다. 자, 가반형 이동형 용접 전극을 사용하는 아크 용접 장치를 시설할 때 용접 변압기를 1차 측 전로의 대지전압은 대부분 300이죠. 누설이 없는 경우에는 1150, 태양광은 600. 그래서 300입니다. 사용 전압 22.9 특고압 가공 전선과 그 지지물을 완급류 또 지선 사이의 이격거리는 요거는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요것만 외우자고요. 22.9와 22.9 특고압 가공전 22.9 나오면 22. 이게 어차피 22.9는 특고압이니까 22.9kV와 지지물, 지선, 22.9와 지선 하면은 요거는 20cm라고 기억을 하자고요. 건조한 장소라서 전개된 장소의 고압 옥내 배선을 시설할 수 있는 공사 방법은 애자공사입니다. 애자공사나 뭐 케이블 공사, 뭐 케이블 관 공사인가 뭐 그런 건 된다고 이제 들었어요. 그 다음에 98번 전기철도에서 배류시설의 강제 배류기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 시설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거는 강제 배류기용 전원장치의 변압기는 절연 변압기를 써야 되네요. 강제 배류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적정한 과전류 차단기 시설해야 되네요. 귀선에서 강제 배류기를 거쳐 금속재 지중인 관로로 통하는 전류를 저지하는 구조로 할 것. 이것도 맞대요. 그런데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정확한 어쨌든 이게 답입니다. 요게 아니라는 거죠. 자, 99번 고압 가공 전선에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 케이블 조가선의 행거로 시설할 때 행거의 간격은 고압 가공 전선 케이블 행거 간격은 50cm입니다. 50cm. 자, 그 다음에 고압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통신선의 높이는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 교통의 지장을 줄 우려가 없다면 지표에서 5m입니다. 자, 전력 보안 통신선이 도로 횡단을 할 때는 6m입니다. 6m. 근데 지장을 줄 염려가 없을 때는 5m입니다. 자, 전력 보안 통신선은 많이 나오니까 한번 해보자고요. 전력 보안 통신선을 도로에 시설하는 경우에는 5m예요. 교통이 지장이 없으면 4.5m예요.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에는 6m, 지장이 없을 경우에는 5m, 철도 궤도 횡단은 6.5m, 횡단 보도교 위는 3m, 기타는 3.5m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